안녕하세요, 어쩌미입니다. 본캐 근황 및 제 매일상 요약인데요. 일어나자마자 메이플을 킨 날입니다. 왜냐면 목요일이니까 모레 첫 채우라! 그리고 <laughs> 이날 어센트 스킬이 업데이트가 돼서 딱 100개 준비해왔습니다. 근데 제가 그지라 일단 열기만 할게요. 1렙이라 아쉽긴 한데 이마저도 챌섭에서 수입해온 거니 왜 1렙이냐는 비난은 조각으로 받겠습니다. 자, 그럼 스트라이커 어센트 갑니다. 헉, 짱이다. 스트라이커 해야겠지? 그리고 이날은 PC방에서 코인만 좀 캤습니다. 금, 토요일은 제획만 했는데 저 레전 에스페시아 개많이 떴어요. 다음 영상 속 렌 레벨을 기대하십시오. 그리고 대망의 일요일. 자, 멸망전 들어갑니다. 준비된 돈? 자그마치 3억, 100만원 더해서 대충 4억. 오늘의 제 목표는 이 트알마를 18성으로 보내는 것입니다. 이 트알마로 말하자면 저번주 뿌띠 샤타포스 때 18성 1트펑을 했던 녀석입니다. 그럼 가보겠습니다. 샤탄날이라 16성 공짜기 때문에 그냥 바로 눌러주고요. 17성도 바로 가보겠습니다. 1펀데 뭐 실패로 스택 쌓았으면 바로 고. 1퍼라며 말이 되나? 돌려줘요. 장소를 옮겨서 다시 해보겠습니다. 저번 주에 트알마 터진 게 매생 처음으로 터져보는 거라 12성까지는 복구해주는 것도 몰랐고 파방을 해야 흔적이 남는 줄 알았어요. 은근슬쩍 실패. 그 후로도 실패를 엄청 하다가 진짜 엄청 함. 2억 써서 15성 와주고 16성은 공짜로 날먹. 그리고 아까 터진 17성. 18성을 가려 했는데 1억밖에 안 남아서 여기서 멈추는 애견 행동 하겠습니다. 저 레전드 테토인데 물론 아님 말고요. 아케인도 하나하나 18성을 만들어야 하는데 아니 진짜 너무 비싸서 5천만의 벽은 진짜 높구나 느꼈습니다. 샤타 때 더 깎아주세요. 그리고 저벅저벅 PC방 가기. 인간적으로 요즘 너무 더워요. 그리고 가인슬 문 못 막아서 혼남. 진짜 싹싹 빌었음. 근데 가인슬 2분 주기 된 거 너무 좋아요. 진짜 너무 좋음. 문 두 개만 막아도 되는 것도 개꿀입니다. 띵동당동 시간 뜨는 것도 개꿀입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스트라이커 오리진 보여드리면서
집어삼켜라! 물결!
여전히 멋지죠? 그리고 까먹고 보상 상자를 <laughs> 녹화를 못했는데 당연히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. 저 드랍 200번 없는데 이 두 달 넘게 아무것도 안 뜬 거 정상인가요? 아니면 운이 없는 건가요? 챌섭에서 하드 둔게 도전해보라는 추천이 많은데 저 4,500만 스코어로도 데카아웃해요. 심지어 2인인데, 심지어 파티원 미아일인데 저 어센트 배워왔다고 좀 나댔거든요? 뒤에 보여준다고 가만히 있으라고까지 했는데 0.4% 달았어요. 더스크 레이저의 해도랑 데카 둘 다 빠지는 거 좀 억울하다 생각합니다. 그래도 쉽게 클리어. 윌은 진짜 쉽게 겜. 거미줄 지우는 거 티내려고 윗부분 <laughs> 지우고 있습니다. 막타는 막돌이 어센트. 어센트 쓴다고 기다리라 했다가 파티원 독 때문에 죽음. 죄송. 보상상자 깡도 당연히 어센트. 다음 하드루시드. 그러고 보니 파티원도 이번 잡라벨 코디로 바뀌었군요. 이런 거 알아줘야 화목한 파티가 <laughs> 됩니다. 사실 저 혼자도 하드 루시드 솔플 컷이라서 3천만, 4,500만, 도합 반올림 1억 2명이서 3분 만에 1패를 녹여 먹었습니다. 하루시 2패도 빠르게 녹여 먹어줍니다. 진짜로 <laughs> 넘어가 줍니다. 3패 넘어가려고 초시축 예열해뒀는데 강력한 공격 패턴 나오면 너무너무 화납니다. 다같이 인사할까요? 초시축 잘가. 근데 혹시 루시드 체력 다 뜨면 때려야 하나요? 안전하게 체력 다 뜬 거 보고 컨티 맞춰서 극딜 갈겨줍니다. 편집하다 지금 깨달은 건데 하버 시작하고 챌섭에서만 사냥했더니 스카니아는 1캐도 안 해서 경험치가 3일째 그대로군요. 오늘부터는 스카니아도 다시 건실하게 살겠습니다. 아무튼 루시드 3패 남은 피도 태풍 선멸 평딜로 녹여 먹이면서 쉽게 클리어 해줬습니다. 재물도 바쳤으니 몽발 헌터 기머! 아무튼 제 4일은 이랬습니다. 다음 매일상과 렌도 얼른 들고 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너무 감사합니다.